금일의 교회가 모이는 일이 식어지는 원인.
금일의 교회가 모이는 힘이 식어지는 것은 다음과 같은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1. 이 시대 사람들에게 감화를 줄 만한 말씀이 없는 원인이라고 봅니다.
이 시대는 무엇으로나 큰 변천을 가져오므로 사람의 마음과 생각이 거기에 끌려졌으므로 사상, 정신이 다 달라졌다고 봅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새로워지는 것이 없이 오히려 모든 것이 퇴보 상태로 들어가고 보니 이 시대 사람에게 감화를 주는 것보다도 오히려 끌려가는 상태에 놓여 있으므로 이대로 나간다면 기독교는 아무런 필요 없는 기관이 되고 말 우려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금일의 기독교는 이 시대 사람에게 큰 소망을 주고 감화를 주고 큰 개혁을 일으킬 새로운 진리 운동이 나와야만 될 것입니다. 만일 기독교가 이 시대 사람에게 감화를 주지 못하고 각성을 주는 일이 없다면 큰 위기에 떨어지고 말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되 모든 난제를 해결할 수 있는 변론과 역사가 나타나야만 될 것입니다.
2. 지도자 부패로 봅니다.
과거에는 지도자들이 목숨을 바치고 싸우는 종들이므로 예수를 모르는 나라나 지방에 가서도 역사가 일어나므로 세계적인 복음 확장을 보았지만 금일의 교회가 교권, 물권을 쥐는 동시에 지도자들이 신령한 세계에서 오는 것을 받는 데다가 전력을 두지 못하고 교권으로 물권으로 기울여질 적에 하나님과는 대적이 되는 상태로 들어가니 그 종이 서는 강단에 여호와 응답하지 않으므로 예배를 드린들 일반에게 아무런 응답이 나리지 않으므로 예배는 시간을 지키는 데 불과하고 새로운 것을 받는 것은 생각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상태에 들어가니 교회에 모이는 것은 우상을 공경하는 사람이 가끔 한번 가서 제사나 드리는 그런 식에 불과하게 됩니다. 예배라는 것은 마귀를 섬기는 식과는 다릅니다. 이 예배는 하나님이 주고픈 사랑에서 사람에게 예배를 통하여 새로운 응답을 내려 다 소송을 받게 하는 것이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기독교는 생명의 종교이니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께 생명을 받은 자녀들이 예배를 드림으로 그 생명의 줄을 통하여 오는 공급을 받되 말씀으로 받고 직접 능력으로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강단의 선종이 하나님과의 연락이 되는 줄이 없다면 아무리 강단에 서 보았던들 예배를 드리는 생명들에게 아무런 유익을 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현교회가 새로운 변동이 일어나는 것은 강단 개혁이 일어나야 할 것이니 요엘서 2장 17절과 같이 부르짖는 일이 있어야만 될 것입니다.
요엘서 2장 17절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긍휼히 여기소서. 3. 마귀 압력이 허락을 받고 나온 원인이다.
마귀 압력이 허락을 받고 나온 것이니 아무리 마음에는 간절해도 도저히 뚫고 나갈 수가 없는 자리에서 깊이 잠드는 상태에 있게 되므로 믿음이 다 식어지고 기도의 힘을 잃고 보아도 모르겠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상태에 들어갔다고 봅니다. 이러한 흑암이 허락을 받고 나오는 것은 변화 성도를 일으킬 때가 온 증거이니 변화 성도라는 것은 권세 역사를 받고 나오는 종들을 가르쳤습니다. 종말의 역사라는 것은 마귀 권세를 개방시키고 그것을 이기고 나간 자들로 변화 승천케 하는 역사이니 이 역사로서 새 시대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계시록 11장 3절과 같이 증인에게 권세를 주어 예언할 때에 촛대 교회가 나옴으로써 세계 교회는 바벨적인 음녀 교회와 증인 권세 촛대 교회가 나옴으로 버릴 자는 버림을 받고 남을 자는 남아서 새 시대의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4. 끝으로 간곡한 부탁을 드릴 것은 절대적으로 교파의 담을 허르시기 바랍니다.
심판의 다림줄의 진리를 굳게 잡고 싸우시기 바랍니다. 또는 남을 보지 말고 먼저 자기의 영계 상태를 주님 앞에 검열을 받는데 전력을 두고 또는 말세에 하나님이 쓰시는 종들이 누구인지 분명히 깨닫기 위하여 심각히 생각하며 이리저리 치우치지 않고 택한 종들을 통하여 나타나는 진리가 무엇인 것을 분명히 알아서 진리에서 뭉쳐지는 권세 부흥단이 나와서 세계 교회에 크게 각성을 주게 될 때 주님의 재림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